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부동산학개론 암기법 동영상 제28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할 차례는 6장 부동산 금융론이고, 그 중에서 3절 주택저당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암기법 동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구독 버튼, 좋아요 버튼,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주택저당, 그 중에서 이제 먼저 저당이라는 뜻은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이 부동산이나 동산을 갖고 있는 사람이 그것을 자기가 빌리는 그 채무, 빚의 담보로 이제 금융기관 등에게 이렇게 잡히는 것을 저당이라고 말을 합니다. 그러면 주택저당이라는 것은 돈을 빌리기 위해서 은행 등의 금융기관으로부터 자신의 소유주택을 담보로 제공하고 그 금융기관으로부터 대출을 받는 경우를 주택저당이라고 합니다. 금융기관은 그 대출받는 사람의 주택에 저당권을 설정하고 그것을 담보로 해서 대출금을 회수할 수 있는 권리인 주택을 저당으로 한 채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. 금융기관은 이 주택저당 채권을 그냥 갖고만 있을 때에는 더 이상의 활용 방안이 없는데, 이 주택저당 채권을 중개기관에 양도를 하고 또 중개기관은 이를 기초자산으로 하여 주택저당증권 MBS라든가 주택저당담보부 채권 MBB 같은 것을 발행하여 자본시장에 판매를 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금융기관은 이 중개기관으로부터 이제 판매하면서 지급받은 주택저당증권 등의 판매 대금으로 돈이 생겨서니까 또 새로운 그 주택 구입자들한테 주택자금을 추가로 대출해 줄 수 있는 것입니다. 따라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 시중의 유동성이 증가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이를 저당의 유동화라고 표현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러한 주택저당증권 등이 이제 활성화되게 되면은 대출 시장에서는 그 금융기관에 이제 대출을 할 수 있는 돈이 풍부해지게 되어서 고객들의 필요에 부합하는 다양한 대출 상품이 가능해지므로 대출을 필요하는 수요자들은 보다 유리한 대출 조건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주택저당을 통해서 주택저당증권이라는 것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데, 영어로는 MBS, Mortgage Backed Securities라고 합니다. 이것은 자산 유동화 증권이라는 것의 하나의 종류에 해당이 되는데, 특히 이제 주택, 이 토지 같은 부동산을 담보물로 발행되는 채권을 주택저당 채권이라고 합니다.
은행 등의 금융회사가 주택 매입자에게 빌려준 이 주택자금 채권을 유동화회사에게 양도하고, 이를 매입한 채권 유동화회사는 주택저당 채권을 또 새로운 일반 투자자한테 발행함으로써 이 자금이, 돈이 일반 투자자로부터 유동화 회사를 거쳐 은행으로 다시 추가로 흘러들어가는 형태의 구조를 보입니다. 따라서 주택자금을 대출한 금융기관은 이를 채권 유동화 회사를 통해서 회수할 수 있게 되며, 투자자에게는 투자 및 재테크의 수단으로, 그리고 주택 구매자는 적은 금액으로 주택을 매입할 수 있는 장점이 생기게 됩니다. 그리고 주택저당증권 MBS의 종류가 몇 가지 있습니다. 일단 크게 주택저당증권은 지분형, 채권형, 혼합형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지분형이라고 하는 것은 이 저당 채권의 소유권자가 투자자 자신일 때, 투자자 자신이 소유권을 갖고 있으니까 자신의 지분이 되고, 지분이 되는 것을 이제 지분형이라고 하고, 여기에는 MPTS라고 부르는 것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종류의 채권형 혼합형이 있는데, 이 혼합형도 채권형의 일종입니다. 그러니까 이 지분형 빼고 이 나머지는 이제 채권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여기에서 이 저당 채권의 소유권자는 투자자는 아니고 이 저당 채권의 발행자가 소유권자입니다. 그런 의미에서 이것은 이제 투자자가 지분을 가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채권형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지분형은 MPTS 하나만 있다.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먼저 지분형은 MPTS 하나라는 걸 암기를 해야 되는데, 우리가 그 지분이라고 하는 표현을 영어 단어에는 쉐어라고 있습니다. 쉐어, 나누다, 명사로는 지분이라는 의미가 있죠. 그래서 S로 시작하거든요. 그래서 MPTS가 S자로 끝나는데 4개 중에 S자는 유일하게 MPTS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이 S자로 끝나니까 지분형이구나. 또는 우리 그 자음 지읒은 영어의 S, 영어 S는 스 발음도 나지만 어떤 경우에는 저 발음도 나죠. 저 발음, 지읒 발음이. 그래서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됩니다. 그 영어를 암기해야 되는 것은 출제할 때 이 영어 이 두 문자가 그대로 이제 나오기 때문에 이 영어 알파벳으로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채권형은 MBB가 있는데, 이 채권이라는 그 영어 단어가 본드죠, 본드. 그러니까 MBB, 그래서 MBB가 나오면 본드를 생각해서 채권, MBB는 채권형이다 이렇게 외우고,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을 이 두 가지는 그냥 혼합형이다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주택저당 채권의 이 소유권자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투자자, 그 다음에 채권형은 발행자, 혼합형도 모두 발행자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요 네 개 중에 소유권자가 투자자인 거는 지분형 하나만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요거를 암기해야 되는데, 요거는 이제 끝에 보면 MPTS, TS로 끝나는데, 요거를 우리 자음으로 표현해 보면 T는 우리의 자음 티귿, 그 다음 S는 우리 자음, 아까 S가 영어에도 지읒 발음이 난다고 했죠. 그래서 지읒. 요렇게 TS를 투자할 때 자음 티귿하고 지읒을 연상을 하면은, 아, 저당 채권 소유권자가 투자자인 것은 MPTS가 있구나. 요렇게 암기를 하시고, 그 다음에 저당 채권 소유권자가 발행자인 경우는 이제 나머지가 전부 다 발행자가 소유권자가 되는데, 요 채권형 MBB는 소유권자도 발행자고 원리금 수취권자도 발행자, 두 개 다 발행자입니다. 유일하게. 그래서 우리가 이제 MBB 할 때 BB가 나오는데, 발행할 때 우리 그 한글 자음 비읍도 이 B 발음하고 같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영어의 BB는 우리 자음의 비읍, 비읍하고 같다. 그래서 채권형 MBB는 소유권자도 발행자, 수취권자도 발행자다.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조금 전에 본 대로 MPT에서는 소유권자도 투자자, 그 다음에 수취권자도 투자자, 요렇게 공식으로 아까 암기법을 외웠지 않습니까? 그리고 혼합형에서는 이 원리금 수취권자는 이제 투자자, 투자자. 그래서 유일하게 채권형만 발행자인데 MBB를 통해서 이렇게 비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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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읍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서 원리금 수취권자라고 하는 것은 그 채권으로부터의 그 원금과 이자를 누가 수취하느냐는 의미입니다. 따라서 이 원리금 수취권자는 만일 그 채권이 조기 상환이 된다면은 예상했던 이자를 못 받을 위험이 있는데 그 위험을 부담하는 사람을 또 원리금 수취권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문제에서는 뭐 조기 상환 위험 부담자가 누구냐 이렇게도 나올 수 있으니까 요 두 개를 같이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 주택저당증권의 발행에 따른 위험 또는 이제 그 보유함으로써의 수익률이 있을 수가 있는데, 일단 이제 지분형은 위험성도 크고 그 다음에 수익률도 큽니다. 그 다음에는 채권형은 위험도 작고 수익률도 가장 작습니다. 이 네 가지 중에. 그 혼합형은 이제 위험이나 수익률이 중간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이제 요것을 암기할 때 이제 위험도 크고 수익률도 되는데, 아까 그 MPTS에서 이제 S가 유일하게 네 가지 중에 S가 유일하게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S를 이제 슈퍼의 S라고 생각을 하세요. 슈퍼는 이제 뭐 크다, 아주 뭐 초월한다, 뭐 크다는 의미지 않습니까? 그래서 MPTSS로 끝나는 거는 위험도 크고 수익률도 크다 이렇게 암기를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MBB가 있는데, MBB는 위험도 수익률도 가장 작다고 했습니다. 그 MBB인데 B는 우리 그 영어 단어의 below, 아래라는 below라는 단어가 있죠. 그래서 뭐 BB는 below, below 해서 위험도 적고 수익률도 가장 적다 이런 식으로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말씀드리면 제가 4월 19일에 그 15강 자격증 초인의 자동 암기되는 법률 법전 방법 3회라는 제목으로 동영상을 유튜브에 올렸는데, 획기적인 방법으로 법률 법전을 암기하는 내용을 담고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 버튼 누르시고 아래 댓글창에 구독자 아이디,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오늘 동영상 강의 내용을 PDF 전자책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